사랑 사랑 누가 말했나의 남궁옥분, 내일이 찾아와도의 위일청, 무정부르스의 강승모 등 한국 포크음악의 산실, 추억의 쉘부르 출신 가수들이 오랜만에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쉘부르 40주년 기념 콘서트 기자회견을 순서가 게스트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지난 2일 강남구 신사동의 한 호텔에서 열린 쉘부르 40주년 기념 콘서트 기자회견 현장인데요.
먼저 강승모님,
교화, 하덕규, 주병진, 남궁옥분 이렇게 거의 비슷한 시기에
가수 남궁옥분은 1973년 종로의 음악 감상실로부터 시작된 쉘부르를 회상하며 의미 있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다 찍으셨으면
쉘부르라는 이런 근사한 문화가 누구와도 비교될 수 없고 정말 지금 70년대, 80년대를 살아간 사람들한테 엄청난 추억과 엄청난 그 문화의 그 혁명 비슷한 여러분들 부모님이나 삼촌 뭐 이런 세대들이 조금 다시 한번 그 향수에 젖고 뭐 그런 어떤 그런 시작의 계기가 될 수 있는.
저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룹 사운드하고 도로또 가수하고 통기타를 오가는 그냥 좀 뭐랄까 변절자 같은 가수인데 다행히 이런 공연에 저를 이렇게 붙여주셔서 우리 선배님들하고 후배님들이 저를 불러주셔서 고맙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귀환이라 그럴까요? 그런 기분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는 11일 저녁 용산전쟁기념관 평화의 광장에서 쉘부르 40주년 기념 콘서트가 열릴 예정인데요.
감사합니다.
쉘부르가 실시봉에 이은 또 하나의 추억 열풍을 몰고 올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